이 문제는요, x, y 값을 대입해서요, 어, 문제를 푸는 문제인데, 저번 같은 경우는 a, b는 숫자 이렇게 나왔어. 그쵸? 또 여기 a, b는 숫자 이렇게 나와서 연립방정식이었는데요. 이번 문제는 뭡니까? x, y를 집어넣습니다. 미지수가 세 개인 식이에요. 두 개를 집어넣어주면 하나가 나오겠죠.
네.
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방정식 문제로 돼버린 겁니다. 그쵸? 이게 더 사실은 더 쉽죠?
네. 네.
대입시켜 볼까요? 둘이 곱하기 관계라 그랬어요. 그쵸? A 곱하기 사, 사에이가 되겠고요. 마이너스 일 곱하기 y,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? 십이다. 어, 숫자로 넘겨주니까 얼마가 된다?
십이요.
십이. 사로 나눠주니까 얼마가 된다?
삼.
삼. 어렵지 않죠?
네.
방정식. A 값 나왔고요. 삼이라고. 그 다음에 B 값도 구해주겠습니다. 여기 앞에 있는 이 계수와 관계는 곱하기 관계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사 곱하기 사는 십육 더하기, 이번에 A 값을 꼭 알아야 되네요. 삼이고요. 그쵸? A가 삼 곱하기 y니까 육이래요.
육이요.
이거 뭐라고요? B래요.
이십이.
그래서 B는 얼마가 나온다? 이십이가 이렇게 나와버리네요. 이십이. 둘이 더하면 얼마가 나온다? 그래서 이십오.
이십오요.
어, 아, 사실은 어, 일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연립방정식보다는 더 시간도 안 걸리고 더 빨리 풀 수가 있다는 거. 본인이 그만큼 성장했다는 겁니다. 그쵸?
네.